안녕하세요. 훈스의 어설픈 언박싱. 이번에는요, 어, 예스이십에서 제가 좋아하는 만화의 피규어가 왔습니다. 뭐냐면요, 슬램덩크 피규어 북산 세트가 왔습니다. 어, 이만 사천이백 엔인가? N, N은, N은 여기 아닌 것 같아. 일단 여기에 끝에 있고, 어쨌든 돈은 어마무지하게 줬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나온 애니메이션을 못 샀습니다. 티비판, 블루레이 티비판 세트 한정판을 못 샀어요. 그거 가격하고 비슷해서 <laughs> 그거는 못 샀습니다. 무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문제 예약을 했기 때문에 그걸 나중에 나와서 샀습니다. 나중에 기회가 또 뭐 기회가 돼서 살 수 있는 기회가 되면 그것도 사고 싶긴 한데 지금 못 샀습니다. 지금 없겠어. 파손되겠지. 일단 한번 빼보도록 할게요. 아, 빠지노. 와, 와, 간신히 뺐습니다. 아, 간신히 뺐어요. 요렇게 슬램덩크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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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카톤 박스는 뭐가 없어요. 뭐가 없고 그냥 요렇게 이제 뭐 경고 뭐 그런 거 적힌 것 같고, 뭔 말인지를 모르겠습니다. 일단 무슨 말 적힌 것 같고, 이게 가격인 것 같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카톤 박스를 열면 어, 밑박스는 없으니까 요렇게 안에 슬램덩크 또 북산 세트 됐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 박스를 꺼내 봐야 되는데, 이 박스가 아, 원래, 원래 그런 거구나. 박스를 한번 꺼내 볼게요. 아이씨, 겁난다. 박스가 운동화, 운동화 박스처럼 그렇게 돼 있어요. 지금 빼면은 이렇게 가지고 오면요, 가지고 오면 운동화 박스처럼 되어 있는데 이걸 딱 열면 그 겉박스는 뭐 없습니다. 그냥 빨간색에 전체 다 빨간색에 아무것도 없고 여기에 이제 어, 요 마크만 스티커만 붙어 있고요. 바코드랑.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박스를 열면 이렇게 열면요, 이렇게 전체 다 세트가 나와 있어요. 총 강백호가 세 종류고요. 그 다음에 어, 이한나, 그 다음에 소연이, 안 감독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제 후보 선수들, 후보 선수들 이렇게 존재합니다. 어, 아, 이거 참 나을 때를 찾아야 되는데. 그 요렇게 어 뭐 일본에서 수입돼 와서 그런지 뭐 일단 일본, 일본어로 뭐 경고문이나 뭐 그런 것들 있나 봅니다. 그리고 아, 지금 이거를 제가 공간이 지금 만들어야 돼 가지고 어, 뭐 공간이 만들어지면은 다시 쇼츠를 한번 올려볼게요. 예, 지금 뭐 공간을 만들어 갖고 이게 캐릭터가 이렇게 많을 줄 몰랐어요. 캐릭터가 이렇게 많을 줄 몰랐습니다. 이 강백호를 뭐 하나만 쓴다 그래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명, 여섯 명을 세워야 되고, 그 다음에 안 감독하고 여기 아홉 명을 세워야 되잖아요. 그리고 그럼 요 뒤에도 다 세워야 되니까 아홉 명, 열 명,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명은 최소 열다섯 명은 세워야 되는데, 어, 어허허, 그렇습니다. 아, 근데 진짜 퀄리티는 진짜 짝퉁하고 퀄리티가 훨씬 달라요. 이게 정품이다 보니까 제가 저 산 거는 짝퉁이거든요. 예전 위에 있던 것 좀 쪼매난 것들은 하나 일단은 하나씩 보, 이거는 여기 건 애들은 다음 제가 다 뜯어놓으면 보여드리고, 여기 스타팅 멤버 애들은 살짝 봅시다. 다시 넣어 놓으면 되니까. 일단 서태웅 퀄리티가 역시 정품이라서 확실히 다릅니다. 이 퀄리티가 쩔죠? 쩔죠? 퀄리티가 어마무시합니다. 쩔죠? 그 다음에 놔둬놓고, 그 다음에 자 강백호, 강백호 이것도 퀄리티 쩔지 않습니까? 와, 죽입니다 진짜. 진짜 잘 산 것 같아요. 퀄리티가 와 진짜. 야, 이 머리 이래, 이래 된 것까지 까까머리로 돼가지고 한 거 있지 않습니까? 이런 그냥 미, 미, 민둥하게 처리한 게 아니라 머리카락이 이렇게 오도도돌하게 돼 있는 그런 느낌까지 잘 살렸어요. 그리고 뭐 신발이나 이런 것도 쩔고요. 후, 간지난다. 이래놓고 저 항상 이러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진짜. 일단 다 보여, 일단 스타팅 멤버는 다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퍼스트 슬램덩크의 주인공 송태섭입니다. 송태섭도 간지가 나요. 와, 야, 이거 진짜 잘 샀다 진짜. 값어치 한다. 그 가격 값어치를 합니다. 진짜로. 그럼 이제 채치수, 우리, 우리의 고릴라, 고릴라, <laughs> 이제 고릴라 표정을 하고 있습니다. 와, 이것도 진짜 퀄리티가 어마무지합니다 진짜. 도색도 엄청 잘 돼 있고 색감이나 이런 것도 엄청 잘 돼 있고, 보시면 좀 디테일해요. 이 눈에, 눈의 인상이라든지 인상이라든지 뭐 그런 것도 나름 엄청 잘 표현을 해놨습니다. 코 밑에 이렇게 쭉 코 길 있지 않습니까? 있지 않습니까? 인중 있지 않습니까? 인중 그것도 표현도 잘 돼 있고, 와, 쩝니다. 쩔어. 쩔죠? 가격 값어치 하죠? 그, 저 진짜 우리 불꽃 남자, 불꽃 남자 정대만, 어, 우리 그 구독자님 중에 한 분이 그 불꽃 남자를 좋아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미국에서 오신 분 중에서 한 분이 불꽃 남자를 좋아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얼마 전에 밀양에서 뵈신 분인데 불꽃 남자 정대만을 좋아하시는 <laughs> 분이 있어요. 이야, 이 불꽃 남자 정대만도 진짜 퀄리티 쩝니다. 머리 이 좀 깎아머리 해가지고 여기에 어, 좀 덧댄 것 같은데, 여기를 어, 좀 이렇게 이런 스타일이잖아요. 자, 살짝 머리가 좀 삐-, 뒤쪽이 좀 삐죽한 그런 스타일이었는데 그것도 표현하려고 이렇게 했고, 뒤에도 십, 그 등번호 십사 번 한쪽 발에 이제 그 아대 하고 있는 거, 그리고 표정 절주.
그리고 우, 우리의 안경 센빠이, 안경 센빠이, 안경에 이제 흰색 그거 딱 그 됐을 때 그 표정으로 그 느낌으로 딱 해놨는데, 어, 이것도 상당히 퀄리티가 좋습니다. 오 번, 등번호 오 번, 백 넘버 오 번. 이거 좋죠? 봤더니 받, 받기 전에는 아이 저 짝퉁들을 제가 갖고 있었으니까 저렴한 것들 하나에 뭐 한 세트에 만 오천 원짜리 이런 것만 봤다가 이렇게 보니까 확실히 다르네. 이한나, 우리 이한나 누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송태섭의 그녀, 어, <laughs> 표정 저죠. 이 점이다. 모자 표현도 엄청 잘 돼 있고 뒷머리 이것도 옆머리랑 이런 게 딱 이한나 느낌 나게끔 돼 있고요. 제 밑에 하, 하, 아, 뭐지, 팬츠 같은 것도 느낌 잘 살려놓은 것 같고, 어, 도색이나 뭐 그런 것도 깔끔하게 돼 있어 가지고 뭐 하나 튀어나와서 뭐 조금 불편하게 보인다거나 그런 것들이 없는 것 같아요. 마음에 듭니다. 오, 마음에 들어요, 진짜. 강백호의 그, 그녀, 사, 서탱을 좋아하는 강백호의 그녀, 이런 표정으로 당황했을 때 표정이죠. 예, 소연이가 당황했을 때 표, 표정. 어, 교복 느낌도 잘 살려져 있고요. 어, 어, 뭐 이한나 느낌 완전 이한나다, 이한나란데 소연이다라는 느낌이 납니다. 아, 얘는 최, 최소연이다 는 느낌이 딱, 어, 누가 봐도 최소연이다 라는 느낌이 딱 오게끔 만들어졌네요. 슬램덩크의 찐 주인공 우리 안 선생님, 안 선생님 살집이 있어가지고 저는 안, 야, 이 안 선생님이 큰일 났다 이거. 안 선생님 느낌이 어, 그 우리나라 개그맨 누구 생각나지 않습니까? 이 디자인이? <laughs> 디자인이 누구 생각나지 않습니까?
디자인 딱 보니까 누가 생, 누구 생각납니다. 그 있지 않습니까? 그, 그분. 아, 이름이 갑자기 생각난다. 게임 좋아하시는 분 있지 않습니까? 게임 좋아하시는 분. 그 용과 같이, 용과 같이 에도 비슷하게 생긴 느낌, 느낌 비슷해가지고 그 된 분 있지 않습니까? 그분 갑자기 이름 생각이 안 나는데 하여튼 그 느낌 나요. <laughs> 안 선생님 느낌도 나는데 그분이 이 캐릭터, 이 캐릭터나 그걸 닮은 거, 거겠죠. <laughs> 느낌이 확 난다. 하여튼 안 선생님도 표현이 잘 돼 있고, 그리고 이게 이제 강백호의 다른 표정, 이렇게 더 팬츠에다가 밑에 유니폼에다 손을 손 넣고 이렇게 있는 강백호의 표정과 스타일입니다. 요, 요 강백호가 하나 있고, 이제 연습하는 때 옷을 입고 있는 강백호가 있어요. 유니폼 말고 요렇게 예, 농구공을 들고 허허허 하고 있는, 하하하 난 농구 천재야 하는 표정으로 있는 강백호가 또 존재합니다. 요렇게 하고 이제 후보생들 스타팅 멤버 말고 이것도 한번 보죠. 뭐 진열할 건 아니지만 그것도 한번 보고 다음에 제가 쇼츠로 진열해놓고 나면 쇼츠로 다시 한번 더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자리를 만들어야 돼서 슬램덩크 자리에다가 제가 이거 넣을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이것도 한번 봅시다. 얘가 아예 이름이 생각이 안 난다. 등번호 육 번인데 아, 이, 얘, 얘네들 이름도 생각이 안 나요. 일단 얘, 얘 등번호 육 번 얘가 있고요. 큰일 났다. 얘네들 이름 생각이 안 나지 갑자기. 얘네들 이름 다 생각이 안 납니다. 일단 등번호 육 번 있고요. 그다음 제 등번호 구 번 선배, 이 학년 선배인데 이 세 명은 이 선배들, 어쨌든 후보 선배들, 이 학년 선배들 있고요. 퀄리티가 어 뭐 흠잡을 데가 없어요. 제가 봤을 때 진짜 잘 산 것 같아요. 이거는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아, 이거 산왕도 사, 이거 그, 그 뭐지, 산왕도 사고 싶다. 산왕 세트도 있는데 비싸거든요. 이거니까 그 사가지고 딱 옆에 해놓고 싶다. 그리고 여기 이, 이 학년 선배 중 한 분 더. 이게 진짜 뭐 후보 선수들까지 이렇게 너무 퀄리티 좋게 뽑아놓으니까, 그 이제, 이제 강백호 같은 일 학년, 자, 일 학년 애들 후보생들, 어, 등번호 백넘버 십오 번 요것도 퀄리티가 엄청 좋아요. 보시, 보시면 엄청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놔둬놓고 이제 마지막 두 개 남았습니다. 그리고 역시 등보, 등번호 십, 백 넘버 십삼 번. 아, 이름들을 다, 얘네들 이름들을 다 기억을 못하겠다. 얘네들은 그 호열이랑 노구식이랑 그 하여튼 그 한 명 더 있지 않습니까? 용팔이랑 그 걔네들보다 더 이름들이 생각이 안 나요. <laughs> 걔네들도 가끔 이름 생각이 안 나는데 얘네들도 이름이 생각이 안 납니다. 얘네들은 더 이름 생각이 안 나. 일본식 이름도 마찬가지, 일본식 이름도 뭐 아예 모르지만은 한국식 이름도 생각이 안 납니다. 그 마지막으로 안경 쓴, 안경 쓴 후보생 십이 번 후보, 인상 쓰고 있는, 또 이것도 퀄리티가 좋아요. 까까머리, 야도 까까머리인데 안경 쓰고. 이, 이 이야기가 나왔으면 좋겠다. 왜냐면 얘네들 이 학년 올라가고 이제 송태수 삼 학년 되고 얘네들이 하요 활동, 얘네들이 활약하는 이야기도 있었으면 좋겠어요. 연습해가지고 막 선술로 올라가는 그런 슬램덩크 이 기의 이야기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일단 요거 같은 경우에도 다 똑같을 건데 보면 슬램덩크 마크랑 해가지고 짝퉁하고 다르게, 짝퉁 슬램덩크 마크 없거든요. 그 공 모양만 돼 있지. 이렇게 돼가지고 슬램덩크 마크에다가 딱 세울 수 있게끔 딱 되어 있고요. 그리고 크기 자체가 짝퉁보다 커요. 이것들이 조금 더 보여드릴게요. 비교하려고 하나 더 짝퉁을 하나 갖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저가형보다 이게 제가 산 저가형이거든요. 만 세트로 해가 만 칠천 원인가? 애들 세트로 해서 만 칠천 원인가 그런데, 여기 보면 공에 보면은 그런 것도 있고 만족, 이것도 만족하거든요. 근데 이거보다 캐릭터가 커. 내가 봤을 때 맞죠? 이거 꼽았다고 쳐도 아 비슷하네. 세트형으로 비슷하긴 한데 이쪽이 훨씬 색감도 좋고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퀄리티가 좋은 것 같아요. 머리 스타일도 그렇고 확 차이나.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 요렇게 하고, 그리고 요거는 제가 꿀제목님한테 받은 건데, 어, 요것도, 요것도 색감이 나쁘지 않긴 한데, 요것도 뒤에 백 넘버가 너무 작게 되는 게 좀 그렇고, 그래도 이것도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저거, 저런 거에 비해서 저, 어, 제가 산 거에 비해서는 좀 거시기 하죠. 한번 볼까요? 이게 강백호랑 여기 강백호랑 확실히 차이 나죠. 이 퀄리티 자체가 확 차이 나네요. 요, 요런 막 색, 색칠된 것 중에서도 이런 것도 좀 너무 지저분하게 돼 있고, 근데 이런 거는 깔끔하게 돼 있잖아요. 색감이 이런 게 색칠이. 네. 이렇게. 그 다음에 제가 진열해 갖고 진열한 거는 쇼츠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아, 또 그리고 뭐 하나가 있는데, 아, 여기에 보시면 어, 고유번호가 있네요. 고유번호. 어, 제품 고유번호인 것 같아요. 칠이 칠일이 일오공일이라고 되어 있는데, 제품 번호, 제품 번호겠지? 품번, 품번이겠지? 요걸 보고 나니까 제가 드는 생각이 뭐냐면, 요걸 제가 요걸 보고 나니까 드는 생각이 뭐냐면, 아, 산왕도 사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래서 제가 산왕도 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누가 선물 안 해줍니까? 너무 비싸서, 너무 비싸서 그냥 선물로 해주면 엄청 감사할 것 같긴 한데, 장난이죠. 비싼, 비싼 걸 선물 해달라고 말 못하죠. 상당히 비싸거든요. 산왕이, 산왕이 이거, 이거 한 이분의 일 가격이었어요. 아, 이분의 이, 삼분의 이 가격이었어요. 이게 삼십오만 원인데 산왕이 이십 몇만 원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자, 이거는 공간을 찾아가지고 진열하면 다시 쇼츠로 진열해놓고 슬램덩크 음악 넣고 쇼츠로 한번 다시금 만들어 봐야 되겠습니다. 아, 요렇게인가? 요렇게. 네, 이렇게 훈스의 어설픈 언박싱은 마쳐보고요. 어, 저는 다른 컨텐츠나 어, 라이브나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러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